타보니까 좀 처음엔 너무 어지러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좀 몇 시간? 다시 타보니까 뭐 괜찮은 듯한데요. 자, 자동차에 왔습니다. 일단은 소개해보자면은 여기 비행기 책상 아시나요? 이렇게 위로 펼치면은 책상 같은 게 나옵니다. 자, 이 뒤에 이렇게 밖도 보입니다. 위에 이런 어, 라이트 같은 게 있고 여기 이렇게 위험할 때 손 이렇게 잡는 그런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 에어백이라고 영어로 써 있는데요. 에어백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, 여기를 뭔지 모르겠지만 열어보시면 이렇게 컵을 둘 수가 있는 것 같은 게 있네요. 자, 여기 그리고 바람 나오는 곳이 있는데 따뜻한 바람이 나오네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열을 수 있는 것 같죠? 어, 그러면 이렇게 어, 잘 안 열려요. 뻑뻑합니다. 이렇게 열면은 어, 이렇게 이거 열면은 뭔가 음료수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어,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이걸 이쪽 하고 싶으면 이렇게 돌리면 되고 이렇게 하면 다시 꺼집니다. 아니면 이렇게, 아니면 이렇게 하면 완전 다 꺼집니다. 이렇게 돌려서 켤 수 있고 동시에 같이 켤 수도 있다는 점 어, 꼭 기억해주세요. 자, 잘 보이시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뒷자리에 뭔가 스피커 같은 게 있습니다. 여기 스피커가 있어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창문을 열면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 내릴 수가 있고 이렇게 하면은 창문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<laughs> 여러분, 그거 아시나요? 이 차에 티비가 있거든요. 티비가 있는데 뒷좌석에선 잘 안 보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가운데에서 뒷좌석에서 가운데에서 봐야지 잘 보일 듯해요.